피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네. 어떠세요? 또 말 안 듣다가 혼나는 기분이.
개추워. 여기 있으라고.
어? <laughs>
아니면 여기 난 방송실에 있을게.
오빠 여기 어디야?
샌드 캐니언.
한 바퀴 돌자. 아, 이러고 돌자. 그치? 어, 참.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너무 예쁘다, 그치? 그리고
그렇지. 그거지? 나? 유튜브.
절경이 따로 없네요. 진짜 하나도 안 담길 것 같아, 영상에.
그러니까 영상이랑 사진 한 개가 있는. 여기 한번 찍어줘.
여보가
요 밑에 한번 찍어봐.
바로 나 발밑에 낭떠러지가 있었습니다. 그치?
무서워요. 맞지?
기분이 어때?
So nice. <laughs> 바로 영상. 물어보면 브라이스 캐니언이라는 곳입니다.
발밑이 바로 경이네요. 장관이고요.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.
무슨 장관이야?
아, 지금. 아!
문체부 외국인인가? 외교부 장관이네요.
<laughs> 아니, 옷을 챙겨 입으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 괜찮다고 자기는 반팔에 이걸 입겠다는 거예요. 결국 가이드의 옷을 빌렸습니다.
야, 남자는 원래 몸을 좀 작게 해야 돼.
<laughs>
하체를. 차에 가자. 춥다. 안녕하세요. 또 만났어요. 여기는 어디죠, 음미?
브라이스캐년 선셋 포인트예요.
아니요, 브라이스 캐니언이 어디 있는 거예요? 한국에 있어요? 일본에 있어요? 미국. <laughs> 미서부 라스베가스.